히히.
야발. 아니, 인형 왜 하다.
취한 사람 같냐?
아?
여기 왜 이렇게 많이 발랐어?
슬로건?
그 여기 막 투바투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
아, 그거 없어?
그렇대요.
미친 거 아니야? 그럼 어디서 찍어? 아니, 아예 없다고 슬로건이? 이게 말이 돼?
올려봐. 올려봐, 위로. 아니, 우리 얼굴이 나오게 올려달라는 뜻이었어.
아, 이렇게? 아이씨. 멘트 쓴 거 보여줘. 우와! <laughs> 개꿀 받음. 염병. 애교 3종 세트 해주세요. 왜 이렇게 공손함? 해주세요. <laughs> 이렇게 해줄 것 같아서. 이것도 있고.
나도 포카 빌려줘.
자.
오, 반프다, 반프.
제가 반프인 척 하겠습니다. 짜잔.
날 위해 정체성을 희생했어, 네가.
근데 우리 너무 옛날 모아라. 다 옛날 유행, 약간 옛날 시스킹 이런 것만 있어. 나 이거 6만원에 샀는데. <laughs> 6만원도 그 당시엔 싼 거였는데.
나 이거 가져왔어.
이건 뭐야?
이거 미국 노트야.
어? 얘는 최근 건데? 이거는 초대 착장. 나 초대 때 근데 저거 검은 매니큐어 별로 안 좋아해.
어, 나도. 인정. 이건 그냥 예뻐서. 시대 낮은 건데. 예쁘지 않아, 근데?
근데 그거 시세 한 500원 정도 함.
짱이야, 나.
<laughs>
이거 너 6만 원에 샀는데 지금 한 15,000원 정도 함.
아, 닥쳐.
15,000원 정도 함.
닥치세요. 이것도 가지고 왔는데요. 제가 직접 꾸밈. 와, 나 진짜 옛날 모아다. 레전드. 멤버십 카드 이딴 거밖에 없어. 슬리브는
뭐 하나만 가져와도 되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나올 리가 없어요.
맞아. 그래서 하나만 가져와. 네, 태연이 그림 좀. 이 목걸이 누구한테 받으셨죠?
전 남친이요.
신도림역에 사람 없는 거 오랜만에 봄. 여기 빵 맛있어. 아, 추억 돋는다. 아니, 나 콘서트 지금 1년 3개월 만이야.
나 1년 6개월 만. 나 지갑도 파란색으로 빨간.
귀엽. 이번에 디스크 해줄까? 나 디스크 안 들은 지 너무 오래됐어. 짜잔 나의 온기 얼어붙은 손이 마주 잡은 순간 <laughs> 야.
아니,
또 우리 애들 붙어있으니까 감회가 남다르네? 은준이다.
우리 둘이 붙어온 건 처음이야.
아, 그래?
그때 네가 도망갔기 때문에.
맞아. <laughs> 네가 너무 떼거지로 몰려있었어.
네 명이 뭐가 떼거지야.
아니야, 4명보다 더 있었어. 그러니까 우리 에어컨 도둑할 때 필요하다고. 뭐야, 슬로건 없다고 해가지고 없는 줄 알았더니 그 부분에만 없는 거였어. 근데 그때는 핑크여서 그런가 좀 존재감이 쩔었는데 지금은 그냥 그러네? 입장 팔찌 어디서 봐봐.
지금 땅 이름이 그 야구장 같은 거 있는 거.
아니! 찌를 받았어요!
하나, 둘,
셋. 오! 씨발 연준이다.
이 시대 높이 나왔다.
야, 개졸. 자, 교환을 좀 평범하게 구하면 안 되는 거니? 수빈! 연준으로 수빈! 연준으로 수빈! 진짜 쪽팔려서 죽이고 싶다. 연준으로 수빈 구해요! 씨발. 은희가 영원히 쪽팔림.
야, 틴트가 끓었는데? 기분 나빠, 되게.
뜨거워. 아, 여기 분할 결제되네. 신기하다. 아, 나 간지러워. 진짜 내 최애곡이야. 나의 범규.
나 왜 이렇게 피부 중국인 같지, 나?
아니?
같지 않아?
어, 전혀.
시원해 보여서 부럽다.
존나 잘 개소리야. <laughs> 멋꿀맛. 올릴 거야. 하루 이틀 일주일 동안 날 1년을 빼봐. <laughs> 저희 지금 너무 많아서 포토그레이로 피신 중이에요. <laughs> 대박이.
아, 근데 이 사람들은 좀 잘 나와.
이쁘니까. 미친 거임? 아야. 비요키! 이거 두 개.
이렇게?
마지막은 뭐해?
아, 내가 너무 겹친다, 자리가. 야, 17초 남았어, 17초 남았어.
그니까. 어, 씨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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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빨리! 21초 남았어!
뭐하지? 쿨톤 어때?
난 웜톤이지?
아니, 실크이 누렇게!
아, 그냥 기본이다.
와, 진짜 알뜰한 년. 아니. 오! 그래. 오! 그만하기. 진짜 감동됐으네. 다 주셨어요. 나 진짜 일본 사랑해. 썸의 자리가 꽉 차서 편의점으로 왔어요. 한입 시식해보겠음. 느끼. 입장도 안 했는데 이렇게 힘들어도 되니? 아니? 아 힘들어.
와, 소리 질러.
와,
와, 소리 질러.
사랑하는 우리 모아 생일 축하합니다.
투모로우바이투게더로서 재계약을 마쳤습니다.
순간 들려와 조금 불리운 나의 이름, 함께 흘렸던 눈물 그걸로 만든 춤은 설령 우리 헤어진대도 이곳에서 만나. 별의 목소리를 따라 서로의 곁에 기억.
별들도 잠에 든 이 밤 익숙하고 낯선 이가 잿빛의 도시를 넘어가 내 노래 별의 노래 그 안에 우리 별이었지. 꿈으로 빛나던 그 멜로디.
오늘 즐거우셨나요? 즐거웠다면 소리 질러!
우릴 지켜주는
이렇게 더운 콘서트 처음 와봐.
아무래도 8월이니까.
와, 개추.
어떻게 나옴?
너무 기뻐 지금. 너무 행복해.
내일 거 티켓팅 할까?
그니까 4층 가실? 너무 기뻐. 너무 가깝고 태연이 너무 사랑해. 앞으로 평생 태연이만 사랑할 거야. 화장실 가면 지금 진짜 지릴 것 같아.
우리 앞열 다.
불안하네. 지금 신도림 오줌 여될 것 같아. 빨리 빨리 빨리.
아니, 들어봐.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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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아니, 우리
우리 존나 시크들이 아 들어가실게요 나오지 마실게요 하는데 졸라 이삭 줍는 여인들 마냥 <laughs> 이지랄 존나 해서.
내가 걸어가서 내가 존나 여기다 대고 저기요.
<laughs> 연병. 감사해요. <laughs> 얼마나 불쌍해 보였으면.
아, 진짜 그 피아에만 카드 찍어야 돼?
오!
완전 대고.
<laughs> 돈 내고 씻어야 돼. <laughs> 빨리 빨리. 레전드 추억.